전혜숙 장로님, 김하진 사모님, 예, 마지막으로. 예, 하나만 해도 이제 책 한 권은. <laughs>
중심 되신 그리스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리스도께 순종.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리스도께 순종. 어디, 어디까지 했지? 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 맞죠? 요한복음 십오 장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기도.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칠 절 말씀. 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교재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 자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증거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예. 예. 자, 더 이제 할 사람이 없, 우리 강진아 장로님, 아, 예, 예, 예. 자, 우리 그, 어, 다섯 분, 다섯,
목사님은 안 하네요.
다섯 분 하셨는데, 어, 열두 개 하면 이제 한 권을, 예, 세트를 드린다고 했는데, 연정순 권사님도 열두 개까지, 어, 아마 아슬아슬했지만 다 하셨어요. 그래서 세 분에게, 어, 세트를 드리고, 문 집사님은 한 권, <laughs> 예, 문 집사님은 다섯 권 중에 이제 마음에 드는 거 한 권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으로 한 분씩 나오셔서, 예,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연정순 권사님, 예.
하나님 영광 드립니다.
이게, 예, 자, 저기 오시고, 예, 사진 찍을. <laughs> 예, 예, 박수로, 예, 예, 열심히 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문지아 집사님, 예, 나오시고, 우리 한 권, 뭐로, 뭐로 드릴까? 다섯 권 중에 신약, 아, 모세오경, 모세오경 써, 모세오경.
아니 거기가 틀렸어?
네?
마이크 한 개가 틀렸어?
자, 여기 제일 모세오경.
자, 와.
자, 자, 우리 이선아 권사님, 예, 열두 개 다 외우셨어요. 자, 저, 저기도 보시고. <laughs> 예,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전 나중에 혹시 남으면 주세요.
자, 알겠습니다. 이제 이따가 또 시상을 따로.
사모님, 사모님, 사모님도
사모님 받아야지.
네, 나오세요. 예, 예, 예.
에이.
모자라면 더 사면 되죠, 뭐.
아니 사모님이 그거 가져가서 숙제하시지.
자.
아, 빨리 찍어.
예, 우리 이제 일부 예배에 참석하신 분 중에 우리 캐스트로가, 예, 예, 꽉 안고 가세요.
아, 일부에서 사람 몇 명 안 되는데 다 가져왔어.
예, 우리 문집사님도 한 절반을 했으니까, 예, 너무들 열심히 잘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암송하신 말씀이 우리의 신앙의 그 영적인 근력이 되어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말씀의 승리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어, 늦었지만 찬양 부르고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원 평화. 삼 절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처럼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예, 선물은 선물이지만 내년 추수감사절 때에는 여기 과일과 함께 그 옆에 필사 성경도 같이 전시를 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불현듯 듭니다. 일 년 후에 필사 성경을 열심히 필사하셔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같이 우리 전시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내년에는 말씀을 열심히 쓰는 필사의 한 해가 되기를, 어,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십시다. 이제는 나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추수감사절을 또한 말씀을 암송하며 다시금 감사의 열매를 맺고자 다짐하면, 다짐하는 주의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